두부를 300g짜리로 한 모 준비해주세요. 자기 이름 자기 몸에 새길 정도로 자기에 강한 두부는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 다시 6등분으로 잘라서 18조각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방 3cm 정도의 먹기에 딱 좋은 크기가 됩니다. 이제 허옇게 헐벗은 두부에 멋진 옷을 입혀주세요. 원단은 고급 원단인 김을 사용하고요. 냉동실에 묵은 재래김 또는 김밥용 김이나 마땅한 김이 없을 때는 이런 조미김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물론 저처럼 잘생 김까지 있으면 더 좋고요. 준비한 김은 두부를 감쌀 수 있게 길게 잘라주세요. 두께는 두부가 약 3cm 정도니까 2cm 정도의 두께로 잘라서 두부의 목과 발목이 살짝 나올 수 있게 잘라주세요. 잘라놓은 김은 두부에 돌돌 말아주세요. 두부에 있는 수분으로 인해서 김은 단단히 고정됩니다. 이렇게 멋지게 김을 차려입은 두부에 전분가루를 묻혀주세요. 전분가루를 묻히면 두부와 김 사이가 더욱 공고해질 뿐 아니라 식감도 쫄깃해지고 양념도 잘 배어들게 됩니다. 전분가루 대신 쌀가루를 사용하면 좀 더 식감이 바삭해지고요. 전분가루나 쌀가루가 없을 때는 잘생 김을 두르고 싶은 두부를 생각해 밀가루 또는 튀김가루라도 살짝 묻혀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먼저 양조간장을 2스푼 넣어주시고요. 감칠맛 덩어리인 굴소스를 반 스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도 굴소스 따라 반 스푼 넣어주세요. 단맛과 윤기를 내줄 물엿도 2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맛술을 3스푼 넣어주세요. 잡내 제거를 위해 한 잔, 농도 조절을 위해 또 한 잔, 그리고 가을 타는 나를 위해서도 한 잔, 고소한 맛을 위해 참기름도 1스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1개를 준비해서 씨를 제거한 후에 골라내서 먹기 편하게 약 3, 4등분 정도로 큼직하게 썰어서 양념장에 넣어주세요. 반찬이니만큼 짠맛 단맛으로 인해 물리지 않게 약간의 칼칼한 뒷맛을 더해주세요. 아이들용으로 만들 때는 청양고추 대신 후춧가루 한두 꼬집을 넣어주세요. 양념장까지 다 만들어졌으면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약 3스푼 정도만 둘러주세요. 후라이팬에 열이 충분히 올라오면 준비해놓았던 두부를 올려서 부쳐주세요. 이때 불세기는 타지 않도록 중약불로 조절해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전분가루는 바삭하게 부쳐지기 전까지는 서로 달라붙으니까 두부끼리 달라붙지 않게 충분히 거리를 띄고 붙여주세요. 두부의 6면 모두가 노릇하게 잘 붙여질 수 있게 앞뒤뿐 아니라 옆면까지 돌려가면서 붙여주세요. 모든 면이 노릇하게 잘 붙여져서 서로가 잘 달라붙지 않을 정도로 두부에서 부부가 되었을 때 키친타올을 사용해 후라이팬의 기름을 닦아내주세요. 기름을 닦아낸 후에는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다음 만들어 놓았던 양념장을 부어주세요.
양념장이 바글바글 끓어올라 반쯤 졸여지면 두부를 뒤집어주세요. 두부에 양념이 충분히 배어들고 양념장이 완전히 졸아들면 불을 꺼주세요. 이제 또 하나의 밥도둑인 김 두부조림이 완성됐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밥도둑 두부조림, 묵은 김을 사용해서 좀 더 맛있게 한번 만들어보세요. 두부의 담백한 맛과 김 특유의 감칠맛이 더해져 색다르면서도 더욱 맛있는 두부조림이 됩니다. 오늘 만들어서 식탁 위에 꼭 한번 올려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